이미정 노래교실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안녕하세요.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미정 노래교실의 이미정 강사입니다.
회원 조정태랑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오, 우리 그 회원님께서 방금 이제 소개를 해 주시는데 성함이 조증태랑 선생님이시라고요. 아니 뜻이 뭐 어떤 뜻이길래 이름이 조금 독특하십니다.
뭐 아버님이 지었을 때 뭐 오래 살라고 하면 그런 것 같습니다.
우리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듣기로는 그 강사님들 중에서 경기도의 장윤정이라고 제가 소문을 익히 들었거든요.
소문이 났나요?
벌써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
아니, 제 귀에는 안 들어왔는데 어디서 소문을 들었어요?
아니 왜냐하면 보통 그 강사님들께서 노래교실 많이 운영을 하셔봐야 뭐 한 개, 두 개, 세 개까지 운영하시는 분을 뵀는데 15개나 하셨다고요?
할 수 있을 만큼 다 끌어안아요.
이야, 그만큼 노래에 대한 이 애착과 사랑이 가득하신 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준비하신 노래 어떤 노래 준비해 주셨습니까?
사랑 반 눈물 반.
좋습니다. 사실 이게 그 제목 가사처럼 눈물 반은 아예 빼버리고 사랑 가득한 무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 반 눈물 반 출발합니다.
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
믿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부서진 옛 사랑.
뱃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 못 오는 사람아.
밤하늘의 저 별들 내 마음 알까?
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. 사랑 반 눈
사랑 반 눈물 반.
사랑도 봤죠 눈물도 봤죠.
사랑 반 눈물 반 인생이란 그런 거잖아.
잊어왔던 그 정도 그 사랑도 한순간에 물거품이지. 흩어지는 모래알처럼 터진 옛 사랑을
뼛속 깊이 사무치는 그리움 안고 애원한 듯 못 오는 사람아.
밤하늘의 저 별들은 내 마음 알까?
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. 사랑반 눈물 반
밤하늘의 저 별들도 내 마음 알까?
지지배배 저 새들도 내 마음 알까. 사랑반 눈물 반 사랑반 눈물 반.